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관리 받다가 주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왜냐면 따뜻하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강서 톡스앤필 대표원장 문영식이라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병원의 가장 이 중정이라고 하죠. 중정. 이 고객님들이 대기하시면서 이렇게 좀 예쁜 일본식 정원이나 또 한국식 정원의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예전에 이제 일본 여행을 갔을 때 너무 예쁜 정원과 돌과 이끼를 보고 나서, 아, 이런 컨셉으로 이렇게 딱 피부과도 딱 만들어 놓으면은 뭔가 아픈 시술이고 또 약간 예쁘지로 오신 분들에게 뭔가 설레임을 주고, 그리고 아, 좀 힐링하면서 가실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런 이런 컨셉으로 이제 인테리어를 진행했죠. 그리고 여기는 저희 파우더 룸, 예, 이렇게 넓게 이제 대야를 준비해 가지고 고객님들이 어, 편하게 준비를 했고요. 네, 여기를 보시면 저희는 이제 이렇게 본인마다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관리실, 관리를, 피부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밑에 다 이렇게, 이게 추운 겨울에는 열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게, 어, 치료와 그리고 관리를 받을 수 있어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관리 받다가 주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왜냐면 따뜻하고 조용하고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라고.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리프팅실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건 볼뉴머, 아, 슈링크, 볼뉴머, 인모드, 아, 요새 인기 최고, 아, 리프팅 기계들 다 이렇게 저희가 비치해 놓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높아요. 이건 엄청 비싼 건 아니고, 이제 비싼 건 따로 이제 준비를 또 해놓고, 근데 이것도 싼 건 아니에요. 예, 그래도 웬만한 자동차 값 됩니다. 예. 네, 그리고 이거는 색소 레이저, 할리우드라는 색소 레이저인데요. 어, 이거 역시 굉장히 미백과 기미 치료의 조-, 레이저고, 아, 많은 분들이 또 애용하고 계시죠. 또 이 레이저는 씨오투 레이저라고 점, 그리고 사마귀, 비립종 같은 얼굴에 이렇게 거뭇거뭇한 애들 이제 제거하는 레이저고, 굉장히 고출력이라서요. 씨오투 레이저 중에서 좀 비싼 거예요. 그래서 효과도 좋고 또 시술이 금방 끝나요. 그게 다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술실 이 번 방인데요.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프리미엄 리프팅 위주로, 어, 진행을 하고요. 이거는 울세라, 예, 그 유명한 이제 써마지, 예, 이것들이 이제 웬만한 수입차 가격 되는 애들인데, 포르쉐 가격 한 대 정도 되는 애들인데 그만큼 인기도 높고 효과도 오래 가기 때문에 많은 만족도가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수면 시술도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예, 모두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제가 고등학교 때 여드름이 있어가지고 그 여드름을 치료하고 싶은 마음에 한의원에 가서 거의 한 몇 천만 원 썼는데, 아, 좋아지긴 했지만 또 다시 재발해가지고 도루묵이 되긴 했지만, 일단은 그 학생 때 여드름을 치료하려고 이제 한의원에서 많이 돈을 썼는데, 아, 효과는 좋았어요. 근데 다시 또 재발을 하니까 또 많은 돈을 쓰기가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나중에 나도 돈을 많이 벌어서 그냥 몇 천만 원 썼죠. 그래서 남자들이 의외로 또 피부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물론 화장을 하거나 이러진 않지만, 아, 내가 나중에 의사가 되면 뭔가 좀 피부를 좀 예쁘게 하고 좀 뭔가 좋아지게 하는데 좀 공부도 하고 또 열심히 또 시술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항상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예, 이쪽으로 어느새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그냥 물 흐르듯이 오게 되지 않았나. 뭐 특별히 뭐 내가 이 피부 쪽으로 해야겠다 뭐 해야겠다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물 흐르듯 살다 보니까 그런 생각들이 저를 만들어 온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서, 그래서 제가 남자분들을 좀 더 이렇게 신경을 써요. 왜냐면 남자들이 또 한번 여드름 나면 엄청 많이 나는데 또 그걸 관리를 안 해. 그래가지고 그 엄청 더 안 좋아가지고 막 온갖 이제 흉터가 생겨서 오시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보통은 이제 바늘 고주파나 뭐 어떤 스킨 부스터 콜라겐 시술들을 좀 해드려서 약간 지우개가 이렇게 모공 이렇게 지워지듯이 지워지면은, 그래서 뿌듯해 하시고 좋아해 주셔서 재방문해 주시면 그게 되게 보람이 차죠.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관심을 가져가지고 피부 쪽에 이제 좀 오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또 너무 재밌는 거예요. 뭐 제가 봉직할 때 가락시장에서 이제 평생을 일하신, 어? 육십 대 아저씨 분이 이제는 돈은 좀 벌었는데, 아, 이제 너무 늙은 것 같다, 얼굴이 주름도 너무 많고 나 좀 어떻게 해달라 했을 때 제가 이제 책임지고 해드렸거든요.
네.
근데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이제 가락시장에서 굉장히 채소 야채 쪽으로 굉장히 좀 약간 손가락에 드는 분 거인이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고구마 박스를 집으로 어마어마하게 보내주셔가지고, 아, 그런 거를 이렇게 보다 받았을 때 좀 뿌듯함을 느끼죠. 그래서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고, 또 사람들을 예쁘게 해주고 예뻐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면서 저는 행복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열심히 또 봉직하면서 돈 모아가지고, 예, 이렇게 우리가 또 대출도 좀 받아가지고, 예, 그 피부 병원을 좀 개원하게 된 거죠.
아직 대출은 좀 남으셨나요? 대출은 좀 남.
많이 남았죠 이제. 예, 근데 저 대출은 뭐 끼고 산다 생각하고 또, 예, 또 열심히 또 벌어가지고.
아, 그죠.
일단은 저희 병원에 오시는 이제 고객님들이나 환자분들이 전체적으로 이 와서 그냥 여기 오길 잘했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게 하는 게 제 목적이고요. 어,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피부 광택을 내는 거거든요. 이제 요새 이런 뿌띠 미용 시술들은 티가 나면 안 돼요. 뭔가 옛날처럼 뭐 성형해가지고 막 빵빵하고 이런 게 아니고, 어, 너 이렇게 예뻐졌어? 뭔가 뭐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 했는데, 아, 나 뭐 별거 안 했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좀 느끼실 수 있게 하는 게 제 모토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연스럽게 뭔가 예뻐지는 어떤 그런 시술들을 제가 지향하고 있고, 그런 어떤 시술들을 위주로 하고 있으니까, 예, 또 이런 걸 느끼시고 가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목적으로 가장, 예, 시술이든 상담이든 진료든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 오셨을 때, 어, 제대로 좀 약간 관리받고 좀 좋아지고 가실 수 있도록, 어, 만족하고 가실 수 있도록, 어, 해드리는 게 제 목표고 보람입니다.